안녕하세요. 완주의 핫한 소식을 모아 모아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완주의 이슈 이슈 핫이슈 장혜라입니다. 한 달간 언론에 소개된 완주군의 핫이슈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여러분, 영화 품앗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완주에서는 완주 미디어 센터와 8개 읍면의 주민들이 협업으로 진행하는 완주 품앗이 상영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로 벌써 4회째를 맡고 있는데요. 7월 21일부터 8월 18일까지 윤시내가 사라졌다. 정말로 바란다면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등이 상영된다고 하는데요. 누구나 무료로 감상할 수 있다고 하니까 상영일과 상영작이 궁금하다면 완주 미디어 센터로 문의해 주세요. 공동체 문화도시 완주에는 여러 문화봉사자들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책 읽어주는 문화봉사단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까 해요. 이 책 읽어주는 문화봉사단은 40대 후반부터 70대 중반의 신중년과 실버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올해는 20명의 활동가가 2인 1조로 아동, 노인, 장애시설 등 지역의 사회복지시설을 직접 찾아가서 책도 읽어주고 책놀이 활동도 함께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동친화도시 완주. 완주군이 아동들의 안전한 등하굣길을 위해서 자녀안심 그린숲을 조성했습니다. 자녀안심 그린숲은 봉동읍 청완초등학교에서 봉서초등학교 구간의 어린이보호구역 내에 조성됐는데요. 교과서에 소개된 수종과 지역 내에 자생하는 수종 등 다양한 수종이 식재됐다고 하니까 우리 아이들의 등하굣길 안전 확보는 물론이고 자연체험 교육 효과까지 완전 기대되네요. 완주곶감 고종시 들어보셨나요? 조선시대에 곶감을 완전 좋아하는 우리 고종에게 진상됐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 헤라도 완전 곶감 킬러인데 그러면 완주 곶감 헤라시 되는 건가요? 완주군이 완주를 대표하는 곶감인 고종시와 두레시에 대해서 지리적표시제 등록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완주 곶감은 건조 과정에서 유황 처리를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바로 자연 건조 방식으로 타 지역과 차별성이 두드러진다고 합니다. 와우, 특별한 완주 곶감의 지리적표시제 등록 완전 응원해요. 다음은 편백나무 숲이 유명한 상관면 소식입니다. 상관면은 긴급 한시 생활안정지원금을 원활하게 지급하기 위해서 방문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계속되는 폭염 등으로 외출이 힘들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과 장애인 가구를 찾아가서 직접 선불카드를 전달하고 지원금에 대한 상담과 안내도 해준다고 합니다. 지원 대상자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혜택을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할게요. 모두가 누리는 미래 행복도시 완주. 다음 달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만나요, 여러분. 고맙습니다.